앞서 환경 설정이 완료된 해당 서비스들을 테스트할 수 있는 툴을 씨이 서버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게 Web Service Navigator라는 툴인데요. Web Service Navigator를 들어가셔서 해당 실행시키고자 하는 서비스를 선택하시고요. 호출을 하시면 이와 같이 입력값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은 웹 서비스를 어, 유아이나 다른 툴에 사용하기 전에 사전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Next 버튼을 누르시면요. 정상적으로 호출되었다라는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세스를 호출한 것이기 때문에 음, 이 정보를 토대로 inbox에는 보면 예, approve가 필요한 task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값을 토대로 디자인되었고요. 그리고 approve request 단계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다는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approve 하겠다라는 내용을 입력하고요. 승인을 하게 되면 역시 requester도 동일한 demo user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refresh를 하게 되면 바로 confirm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된 오더 아이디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confirm 결과를 보고 있는 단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완료를 하게 되면요. 해당 task는 모두 완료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confirm을 하고 나서 해당 정보가 Composite Application에 저장이 되었는데요. 그 저장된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e Application 브라우저로 들어가시면 이와 같이 해당 키값으로 입력된 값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